그렇지만 이 너무나 요즘에는 단순해 보이는 이 휴대폰, 핸드폰이지만 이게 처음 나왔을 때 아주 사람들 깜짝 놀랐죠. 야, 이 걸어다니면서 전화를 하다니 사람 깜짝 놀랐습니다. 영화에서나 일어나는 일인데 이게 일어나다니 해서 사실 깜짝 놀랐죠. 근데 지금도 또 영화에서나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은 일들이 지금 현대에서도 나타나죠. 얼마 전에도 구글에서도 안경 쓰면은 모니터 뭐가 보이는 거, 아니면 밤에도 뭐 보이는 거 있고요. 군대에서는 요즘에 군복 맞추는데 온도 변화에 따라서 이 체온이 변할 수 있는 군복, 그리고 총을 맞아도 이게 어떻게든 저절로 상처가 아물 수 있도록 이게 bandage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군복 만든다고 해요. 이건 사실 정말 영화에서나 있을 법한 일들이 시간이 지나갈수록 그 영화가 현실화되어 가고 있죠. 많은 경우에요. 과학자들은 이제 이론에 충실하기 때문에 과학자들이 직접 신문에서 그러던데, 과학자들은 생각하는 게 모든 게 공식에 딱딱 맞아야 되기 때문에 상상을 해서 무엇을 만들기가 힘들다 그래요. 그렇지만 영화는 어때요? 영화 감독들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습니다. 다 하기 때문에 과학자들이 이러한 영화들을 보면서 정말 영감을 얻고 한번 해볼까? 해보고 해보고 해서 정말 영화 속에서 나왔던 작품들이 현실로 나타나죠. 과학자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과학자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다는 우리 사람들도 우리지만 사실 우리도 하나님이 설마 이걸 하실 수 있을까? 이건 못하시겠지 하고 우리의 생각과 이론에 하나님을 가둬두는 그러한 일들을 사실 우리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마치 영화에서는 사람이 하늘을 나는 것이 불가능한데, 가능하지만 현실 세계에서는 우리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했죠. 근데 가능하지요. 영화에서는 죽은 사람이 살아날 수 있지만 현실에서는 우리는 살아날 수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화에서는 사람이 나이가 많으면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것 같은데 영화에서 나올 수 있지만 현실에서는 또 우리가 불가능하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도 사람들도 영화 속에서 나온 그러한 불가능한 일들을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실패와 연구를 통해서 투자를 통해서 현실로 만들어냈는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과학자보다 못하신 그런 능력이 없으신 분이 아니죠. 과학자들도 영화 속에 있는 것들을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현실로 만들어내는데 우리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불가능한 것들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아이에 대해서 나오는데 아브라함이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나이가 되었죠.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러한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 다시 한번 말씀하시기를 아브라함아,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이 이룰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때 본문 2절에 아브라함의 반응이 나오죠. 그건 영화 같은 일입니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바울 2절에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나는 이미 나이도 넘었고 75세 훨씬 넘었고 가능성이 없고 우리 집에 있는 이 종, 이 사람 엘리에셀이 나의 상속자가 되겠습니다. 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3절에서는 아브라함이 자기가 자식이 없어서 상속자가 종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하나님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3절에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시지 아니하셨으니, 하나님이 얘기를 안 하셨으니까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그 얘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계속 다시 말씀하시죠. 너를 통해서 난 아이, 너를 통해서 난 아이가 상속자가 될 것이다 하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텐트 속에서, 환상 속에서 나온 아브라함을 텐트 바깥에 나와서 허벌판에 있는 하늘을 보게 하죠. 하늘에 보니까 별이 무수하게 많은데 하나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4절 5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이를 낳을 수 없는 <clears throat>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아브라함에게 반드시 아이를 낳을 것이다 하나님 말씀하시고 확신해 주시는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이런 생각 한번 해봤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 들었을 때, 그리고 의심을 했죠. 오늘 본문에서도 아브라함이 하나님 그럴 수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이 잘못했습니까? 난 안 됩니다. 라고 하나님에게 책임을 전가할 때에도 하나님은 이런 의심 많고 또 하나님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아브라함에게 화를 내시지 않으셨다라는 거죠. 마치 영화에서 나오는 저런 허무맹랑한 이야기들, 꿈들을 내가 한번 하겠다는 과학자가 나타날 때 주변에서는 다 그게 어떻게 되느냐라고 얘기하지만 오직 한 사람이 할 수 있습니다 라고 격려해 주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을 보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비록 의심했고 하나님에게 따졌지만 하나님은 거기서 아브라함 혼내지 않으시고 하늘을 봐라 하고 확신을 주시고 격려를 주시는 하나님 바라보게 됩니다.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사람에게 아이를 낳을 뿐만 아니라 그 후손이 셀 수 없는 별과 같이 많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우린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생각해 보죠. 아브라함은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을 믿었다. 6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했어요. 아브라함은 어떻게 방금 전까지도 하나님 나는 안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이를 안 주셨으니까 우리 집에 있는 종이 내 상속자예요 라고 방금 전까지 말했는데 밖에 나가서 하늘에 있는 별들을 보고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어떻게 갑자기 확 마음이 바뀌어서 믿을 수 있었겠는가? 그게 오늘 아침에 우리가 물어보고 해결해야 될 문제입니다. 그냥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믿을 수 있겠는가? 근데 방금 전에도 2절에는 못한다. 하나님 그럴 수 없어요. 나는 늙었고 안 됩니다. 분명히 했는데 왜 하늘을 보고서는 마음이 바뀌었고 그것을 믿었고 그것을 하나님은 의롭게 여기셨는가? 라는 거죠. 그냥 단순히 하나님하고 싸우기 싫으니까 하나님이 두 번째 보여주시니까 알겠습니다. 뭐 그러지요. 인가? 아니면 아브라함이 오랜 시간에 걸쳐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러는 사이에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쌓여져 가면서 하나님이 다시 밖에 눈으로까지 보여주시니까 알겠습니다. 믿습니다 한 것인가? 여러분도 많은 사회생활을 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많은 사람들을 경험하셨을 거예요. 사람들 경험해 보시면 어떤 사람은 정말 저 사람이 말하는 건 다 믿을 수 있어, 이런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이 말하는 거는 말하는 것마다 다 거짓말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사람들을 경험해 봤을 겁니다. 그래서 혹여 어쩌나 매일같이 진짜를 말한 사람이 거짓말을 해도 진짜처럼 들리고, 매일같이 거짓말을 한 사람이 어느 날 정말 진짜를 말해도 거짓말처럼 들리죠. 그게 왜 그래요? 시간을 통해서 그 사람에 대한 평가가 만들어졌기 때문이죠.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에 대해서 들어보지도 않았던 사람이 하나님이 딱 나와서 내가 하나님이다, 나를 믿어라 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되나? 아, 당신이 하나님이시군요. 내가 믿겠습니다. 이것이 믿음인가? 아니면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당신이 누굽니까? 하고 이렇게 따지는 게, 내가 당신이 누군지 알고 당신을 하나님으로 믿습니까? 하고 따지고 시간 들여서 두고 봐야 당신이 하나님인지 알지요? 라고 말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인가? 많은 경우에 하나님을 한번 처음 만나서, 하나님 처음 만나서 성경 어딜 봐도 구약이나 신약이나 하나님이나 예수님을 처음 만나서 받아들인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다 의심했고 누군가, 당신은 누구십니까? 의심했고 질문했습니다. 당연한 겁니다. 제가 이상한 얘기하는 것 같죠? 하나님이 어느 날 하나님이라는 분을 들어보지도 않은 그 하나님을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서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예수다 라고 말할 때 우리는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받아들이는 게 이상한 겁니다. 왜 그러는가? 한 예를 보죠. 우리가 어린아이들을 키울 때 집에 엄마 아빠가 집에 없거나 할 때 그 혼자 아이들 남겨둘 때 뭐라 그래요? 낯선 사람 오면 절대 문 열어주지 말아라. 누가 사탕을 준다거나 걸어갈 때 사탕을 준다거나 뭐 좋은 거 보여준다고 할 때 절대 속지 말아라. 절대 속지 말아라. 따라가면 안 된다. 그래요. 그런데 많은 경우에 유괴 사건이 일어날 때 그 낯선 사람 달콤한 유혹의 말에 빠져가지고 확 가지요. 어리석은 거지요. 처음 만난 사람의 그 달콤한 말에 빠져드는 건 어리석은 거예요. 한 예로 또 다른 예를 보죠. 총각과 처녀가 처음 만났습니다. 근데 처음 만났는데 너무 좋아하는 감정이 들어서 오전에 만나가지고 오후에 시청에 가서 결혼신고 해버렸어요. 이게 지혜로운 거냐? 이거 어리석은 겁니다. 오전에 만나고 점심 먹고 나서 결혼하는 건 어리석은 일이죠. 그 사람이 누군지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시간이 걸려서 어느 정도 봐야겠지요. 하물며 사람도 그 사람 알기 위해서 시간 두고 시간 두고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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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결정을 하는데, 하나님을, 영생의 문제가 달려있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어느 날 한번 교회 처음 가서 예수님 믿겠습니다. 처음 듣는 예수님 하나님을 영접하는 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시간이 걸리죠. 오늘 아브라함도 그랬잖아요. 제일 처음엔 하나님 못 믿겠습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 집에 있는 아이가 내에게서 태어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우리 종이 내 종이 상속자가 되겠습니다. 까지 얘기했는데 하나님이 바깥에 가서 하늘을 보여주시니까 생각난 게 있었어요.
지금까지 아브라함을 처음 만나서 부르셨을 때 갈대아와 우르에서 부르신 하나님, 그리고 아버지 하란이, 아버지 데라가 하란에서 죽었을 때 또 한 번 창세기 12장에 나타나서 떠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떠났는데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가뭄이 오니까 피해 간 곳 이집트에서 자기 부인이 너무 예뻐서 자기가 죽임을 당하고 부인을 뺏길까 봐 거짓말로 해서 이 여자 내 여자 동생입니다. 그래서 거짓말로 했을 때 왕이 이 여자 때문에 곤란을 당하고 나서 너 왜 나한테 거짓말했냐 하면서 자기 부인을 살려준 그 하나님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14장에서도 자기 조카 롯이, 소돔이라는 곳에서 살았던 조카 롯이 잡혀갔을 때 네 개의 왕들이, 네 나라의 왕들이 다섯 나라의 왕을 치고 이겼을 때 자기 집에 살던 종 318명 데리고 네 왕 군대를 싸워 이기는 이 불가능한 싸움을 이긴 하나님을 기억한 거지요. 그러고 나서 보니까 하나님과 말할 때는 15장에서는 그건 안 됩니다. 우리 아이, 나 없는 아이 어떻게 납니까? 나는 늙었는데 했지만 하나님이 하늘을 보면서 놋별을 보아라. 정말 많게 하겠다. 너 자손이 많게 하겠다 할 때 기억났습니다. 하나님 처음 만나셨을 때 자기를 부르시고 위험하다 부르시고 건져내신 그 능력이 하나님이 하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확신이 생긴 거죠. 오늘도 우리에게도 그렇죠. 하나님께서 오늘 분명히 여러분에게 무엇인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불가능한 것, 영화 속에 불가능한 그러한 영화 속에서만 가능한 이야기를 어쩌면 하나님이 여러분 개인에게 하실지도 모르고 우리 교회에도 하실지 모릅니다. 사실 서머 스쿨 한다고 했을 때 저도 우리 집에 3명만 학생일 줄 알았어요. 근데 거의 15명 학생이다. 교사는 또 어떻게 되나 했는데 교사 매일 나오시는 교사분들, 그리고 자원봉사로 또 골프 봐주시고 영어 페이퍼 봐주시는 선생님들 7분 선생님, 식당 봉사자, 자원봉사자 10명. 저도 몰랐어요, 이렇게 될 줄. 내년에는 더 하자고 하고 더 보내겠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개인과 교회에 불가능한 것들을 보여주실 때가 있지요. 그것이 어떻게 되는가? 이게 가능한 것인가? 어떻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나는 받아들일 수 있는가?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되돌아보면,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 되돌아보면 지금 말씀하시는 불가능한 일들도 하나님이 하실 것을 우리는 믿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찬송가 있지요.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우리가 하나님께 의롭다 여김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 믿어야 되죠. 근데 그 말씀이 아무리 불가능해 보이더라도 믿어야 하는데, 지금 하시는 말씀이 믿어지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 생각해보고 그 복들을 세어보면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가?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들려지는 그러한 불가능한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 우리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아브라함처럼 의롭다 여기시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의롭다 했습니다. 그가 의롭다 여김을 받았다 했습니다. 의롭다 여김을 받았다라는 것은 말 그 자체로 의로운 사람이 아닌데 의로운 것처럼 받아들여 주신 거죠. 그 뜻은 그렇습니다. 사실은 그렇진 않지만 그런 것으로 간주하는 것이죠. 마치 학교에서 학생들이 시험을 많이 못 봤어요. 떨어져야 돼요. 낙제해야 돼요. 그런 점수인데 선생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냥 통과시켜 주는 것처럼, 통과한 것처럼 해주는 것. 그것이 바로 의롭다 여김을 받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실 아브라함 그렇게 의로운 사람 아닙니다. 앞으로도 계속 또 한 번 나오지만 부인 또 자기 속여서 우리 부인 아니라고 자기 살려고 하는 그런 의로운 사람 아닙니다. 아주 나쁜 사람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사람을 오늘 그가 하늘에 있는 별들을 봐라, 너의 자손이 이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거 믿은 것 하나 보시고 의롭게 여기셨어요. 다른 건 보면 다 의로운 사람이 아닌데 그거 정말 잘했다 하고 모든 걸 다 의롭게 여기셨다라는 거죠. 여러분이나 저나 우리 모두 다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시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 믿는 그거 보고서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라는 그 사실 하나 믿는 그거 하나 보고 우리 수많은 죄악을 지었고 앞으로 수많은 죄악을 질 가능성이 농후한 사람이지만 그거 하나 보시고 너가 예수, 내 아들 예수를 믿는구나. 너를 위해서 죽은 예수를 믿는구나. 그 믿음 하나 가지고 오늘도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고 계시죠.
이러한 의로움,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 그 의로움이 여러분에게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우리 다 범죄하는 사람들입니다. 또 넘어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예수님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를 의롭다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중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성령님, 무엇을 우리 교회에 말씀하십니까? 우리 각 개인에게 말씀하십니까? 불가능한 것들을 말씀하시는 우리 하나님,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지금 이 말씀도 하신다면 이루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주여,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길을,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